런트 박민영, 삼십삼, 이 아시아 퀸으로 거듭났다. 최근 일본 오사카에서 열린 팬미팅 마이데이를 성황리에 마쳤다. 박민영은 가수 박효신, 삼십팔, 의 눈의 꽃 원곡인 나카시마 미카, 삼십육, 의 유키노 하나를 부르며 등장했다. 유창한 일본어로 열창, 팬들의 환호를 받았다. 드라마 칠일의 왕비, 이천십칠와 김비서가 왜 그럴까, 이천십팔의 장면을 팬들과 재연해 분위기를 달궜다. 안무가 메이제이 리, 삼십와 합동 무대에서는 뛰어난 댄스 실력을 뽐냈다. 바쁜 스케줄 중에도 팬들을 위해 틈틈이 무대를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다. 일본어로 편지를 낭독하고 팬 전원에게 Seasons Greeting, 달력을 선물했다. 오는 사월 티비엔 새 수목극 그녀의 사생활로 시청자들을 만날 예정이다.